아, 씨부레 결국 이걸 하고 있네. <laughs> 진짜 씨부레 개똥 같은 거 씨부레 결국 이걸 하고 있어. 아우.
에?
아, 결국 이걸 하네. 아, 그래, 이왕 이렇게 된 거 싸게 떴으면 좋겠습니다, 진짜.
되겠니?
일단 앙큼이가 가지고 있는 바인드 큐브로 30회가 가능한데 그걸로 다 뜨면 좋은데 아마 힘들겠지. 다 깠습니다. 제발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. 제발 저렴하게 몇 벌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저렴하게 몇 개만. 가자. 우와. 그래, 뭐 첫 솔부터, 그죠? 첫 솔부터 그럴 순 없으니까. 액땜 액땜. 어? 아, 씨부레 바인드 큐브. 이제 어떡하냐. 씨부레 바인드 큐브 사야 돼.
아름답지?
이 바인드 큐브 값이 엄청 나갈 텐데. 아, 그거 샀어. 그거 산 거야. 아, 그거 이미 깐 거야. 그 깠어. 어우, 씨발, 가슴 아파. 아, 얼마가 나가는 거야, 이제.
에?
야, 벌써 씨발 미래가 보인다. 한 개도 안 떴어. <laughs> 일단 5개 사서 까볼게요. 제발 많이 떠라. 하나씩 깎게. 하나씩. 하나씩. 요게 잘 뜨네. 야, 씨발에 나 bind로 돈 나갈 줄은 몰랐다. <laughs> 진짜. 야, bind로 돈이 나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갑니다. 2개. 제발. 2개. 제발. 와. 5개. 어우, 씨발에. 제발. 와. 2천만만 더 빼자. 야, 너 지금 과자가 목구멍에 들어가니? 앙큼아, 너 뭐 처먹니?
과자 아닌데?
야, 너 목구멍에 들어가, 그게 지금?
어.
지금 그게,
과자 아니고 아몬드인데.
뭐라고?
과자 아니고 아몬드인데.
아, 이런 거 한 방에 까야 돼, 그죠? 그래야 대박이 터져, 그죠? 한 번에 까야 돼. 갑니다. 3, 2, 1, 가자! 우와! 아, 다 합쳐서. 아, 다 합쳐서 31개. 오해하지 마세요. 마지막에 31개가 떴다는 게 아니고 다 합쳐서 31개가 나왔습니다. 예요. 제발.
어, 이 색깔이 괜찮다.
호박바지, 씨부레. 이거 색깔 괜찮은 빼?
아니야, 돌려. 그 머리 안 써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그러니까 좀 확실하게 얘기해야 돼. 남겨놔 이러면은 남겨놓겠는데, 아, 씨부레 당나귀기. 어? 이 부추 뭐야? 당나귀 부추.
버려.
앙큼아, 저 힘 빠지게.
응?
저기요, 악여사님. 막 힘 빠지게 버려, 막 이런 거.
근데 왜 룩이 점점 귀여워지냐?
존나 괜찮지, 지금 룩. 아, 마스크. 자기야, 코로나인데 마스크 뽑았어. 괜찮, 괜찮. 저도 1억 넣고 하나도 안 좀. 조용해. 지금 칼레도 박스만 새끼 4천만 3천만 넘게 썼어. 조용해. 시끄러. 야, 그래도 여러분, 레압 3개나 뽑았습니다. 아, 알어. 봤어. 레압 가격 씨발에 300만인 거. 봤어. 크리아, 형도. 300만 다 봤어. 300만.
되겠니?
아니, 한 번쯤 나올만 한데, 왜 안 뜨지? 아, 진짜. 한 번만 줘!
아림없지.
가자, 제발. 제발, 아, 좀 줘! 씨발, 진짜. 아, 적당히 좀 해. <laughs> 아, 사람 막 탱가게 하네. 제발! 아.
아름답지.
오! 아, 7억. 아, 다.
다시 지갑을 열어야겠네요.
웃지 마, 이 여자. 지금, 씨, 니꺼 뽑다가 이 지경 되고 있는데, 지금, 씨, 이 여자 웃음이 나와? 안 나왔어요. 아, 이 여자, 씨. 제발. 오! 아, 또 7억. 아, 7억 풀세트 나오겠네. 이 개똥 같은 거, 진짜. 웃지 마, 너, 악여사.
<laughs>
아, 이씨, 하지 말랬지, 내가. <laughs> 웃지 말라고.
웃긴 거 어떡해.
아, 존나 짜증나네. 아, 7억 씨부레 풀세트 나오겠다, 진짜. 아, 존나 열받네. 야, 이거 7억, 야, 7억만 따로 모아볼까? 7억만? 지금 7억, 신발, 바지. 야, 몇 개 안 남았어요. 오! 아, 오케이, 괜찮아. 클론은 괜찮아. 클론은 괜찮아. 우와, 씨발, 클론 600밖에 안 한다고? 아니, 그냥, 야. 그냥 레압 2개 나온 건데? 똑같은 2.5%. 그러니까 같은 2.5%인데, 씨발, 왜 이걸 주냐고!
개똥인데 저거?
아. 큰일 났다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아, 없어. 아, <laughs> 잠깐만. 자, 다음 세트. 다음 세트 들어오실게요. <laughs> 잠깐만. 야, 형 지금 멘탈 갈 것 같거든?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재밌는 진행을 위해 저 니코틴도 충전하고 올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담배 한 대 피고 올게. 멘탈이 많이 갔어. 이대로 계속 진행하면은 잠시 후에 괜히 혼자 진지 빨면서 존나 무섭게, 무섭게 합성한단 말이야. 뭐 그걸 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좀 재밌는 진행을 위해 멘탈 회복 좀 하고 오겠습니다.
한 번쯤 나올 법 합니다. 나올 법도 해. 진짜 많이 돌렸거든. 제발, 아. 아, 여명, 씨.
아빠야.
한 번만. 아, 씨. 그래. 개똥 같은 거면 존내 나오네.
응.
와, 산딸기. 산딸기가 나왔어요. <laughs> 보이지도 않아. 씨발, 이 산딸기는 어디 있는 거니? 아, 그지 같은 거. 씨발, 보이지도 않는 거죠. 왜 나온 거야?
귀걸이네, 귀걸이.
알아. 안다고, 귀걸인 거. 아, 누가 몰라서 얘기하니? 누가 몰라서 얘기해?
아, 왜 화내?
화내는 거 아니야. 화내는 거 아니라고. 몰라서 얘기하냐고. 설명해 주잖아. 몰라서 얘기하니? 아, 씨발. 안 나오네. 조진 거 같아. 아, 큰일 났다. 물고기 나올게요. 한 번만! 아, 씨발에 던파이돌! 와, 숄더 가다가 또 나왔어. 와, 이제 중복이 없네. 다음 세트 또 뽑겠습니다. 두 세트 더 뽑을게요. 와, 이거 씨발에 어떡하면 좋니? 와, 큰일 났는데 진짜. 아예 안 나오는데?